오늘은 지우의 진정한 히로인 그리고 영원한 밥 셔틀 웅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웅이는 포켓몬스터 무인편 5화에서 처음 등장하는 히로인으로 한국명은 웅, 일본명은 타케시, 영어명은 브록 해리슨으로 불리죠. 웅이는 관동지방 회색시티 출신으로 10남매 중 첫 번째이면서 아버지, 어머니를 포함해 12명의 대가족인데요. 어머니를 제외하고 모든 가족들이 실눈을 가지고 있죠. 웅이는 주황색 반팔에 초록색 조끼, 갈색 바지, 파란색 운동화를 착용하고 있으며 시리즈가 바뀌면서 복장이 조금 달라지지만 아이템과 색 배치는 거의 동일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웅이는 지우, 이슬, 보미, 빛나보다 연상인 15세 나이로 설정되어 있지만 아무도 연상으로 취급하지 않죠. 그럼에도 웅이는 굉장히 온화한 대인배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일행의 형이자 엄마 같은 포지션을 가지고 있지만 한번 화가 나면 불같이 화를 내는 모습을 종종 보여주었죠. 웅이는 예쁜 누나들을 만나면 바로 손을 잡거나 무릎을 꿇고 고백을 하는 등 연상의 여자를 매우 좋아하지만 동료와 아기, 연하에게는 관심이 전혀 없다고 하네요. 무인편에서는 웅이가 예쁜 누나들에게 무작정 들이대기 시작하며 이슬이가 태클을 걸어 뒤를 잡고 끌고 가는데 이 역할은 시리즈가 이어지며 정인이와 삐딱구리가 물려받게 되죠. 또한 웅이에게는 특수 능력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모두가 똑같이 생긴 간호순과 여경의 미묘한 차이를 구분할 수 있으며 로켓단이 간호순, 여경으로 변장할 때도 간파할 수 있죠. 웅이도 포켓몬에 대한 사랑은 지우에게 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지우가 파이리와 처음 만난 에피소드에서는 파이리를 버린 주인을 만나게 되자 멱살을 잡고 화를 내고 폭풍우를 뚫고 뛰쳐나가 파이리를 구해오기도 하였고, 포켓몬스터 AG에서는 몬스터볼 절도 작전을 벌인 로켓단 조무래기들에게 그러고도 사람이야? 니놈들은 인간도 아니야 라고 진심으로 화를 내며 소리치는 장면도 나왔었죠. 웅이는 수준급의 집안일 솜씨를 자랑하는데요. 청소, 빨래, 설거지는 물론이고 의상 제작도 가능하지만 웅이 하면 역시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요리, 밥 셔틀이죠. 지우, 빛나, 정인, 털보 박사 등 많은 인물들이 웅이의 요리 실력을 극찬하였으며 지우는 웅이가 누구냐고 묻는 아이리스에게 내 밥을 해줬어 라고 대답하기도 했었죠. 웅이는 포켓몬스터 애니메이션 20주년을 기념하여 일본에서 시행된 설문조사에서 주인공 환지우와 다시 여행했으면 하는 동료 중 2위의 세레나를 제치고 득표율 70%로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하며 지우의 진 히로인이라 불려도 손색이 없을 인기를 자랑하죠. 웅이는 포켓몬스터 애니메이션 중 무인편, AG, DP, BW 시즌2, 썬문, W 총 6개의 시즌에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웅이는 무인편에서 게임판과 동일하게 회색시티의 체육관 관장으로 처음 등장했습니다. 지우와 체육관 배틀 이후 원래 꿈이었던 포켓몬 매니저를 목표로 하기 위해 집을 나갔다가 돌아온 아버지에게 체육관을 맡기고 무인편 여행에 동행하게 됩니다. 오렌지 제도편에서는 잠시 관찰이랑 바톤 터치하고 미지 박사에게 반하여 그녀의 밑에서 조수로 활동하게 되지만 지우가 오렌지 제도의 여행을 마치고 태초 마을에 돌아왔을 때 웅이도 돌아와 있었는데요. 여담으로 이눈 실눈 캐릭터인 웅이가 포켓몬스터 애니메이션 서양 진출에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해서였다고 하네요. 그런데 생각보다 인기가 좋아서 복귀를 하게 되었죠.
그렇게 무인편의 여정이 끝나고 지우와 헤어졌지만 포켓몬스터 에이지에서 호연지방에 간 지우를 쫓아와서 마침 식량이 떨어져 웅이를 그리워하고 있는 지우와 만나 다시 여행을 함께하게 됩니다. 호연지방에서는 드디어 웅이의 하트 시그널이 등장하는데요. 잠만보, 부케이, 꾸꾸리, 마그탕, 에나비, 케이시 등 신운이 취향인 다스리와 좋은 분위기가 나왔으나 정인이의 계속된 방해로 이어지지 못하게 되었죠. 참고로 이 사건이 현재까지도 정인이가 저평가되는 원인 중 하나가 됐다고 하네요. 호연지방에서도 계속 지우의 밥을 책임지며 곁을 지키다가 여행을 마치고 잠시 회색시티로 복귀하게 됩니다. 포켓몬스터 DP에서 지우보다 먼저 신호지방에 도착해서 지내는 중 지우와 만나게 되고 다시 한번 여행을 떠나게 되죠. DP에서는 애니메이션 내내 지우와 빛나가 투톱으로 비중을 가져가서 주연으로 나오는 에피소드는 적은 편이지만 애니메이션의 배틀 연출이 다양해지면서 해설역으로서 포켓몬 배틀을 이해하는 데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주었었죠. 신호지방의 여행이 끝난 후 지우와 헤어져 이전 꿈이었던 매니저를 뒤로 한 채 포켓몬 의사가 되기 위해 공부를 하게 됩니다. 포켓몬스터 BW 시즌2 데코로라 어드벤처의 번외편에서는 지우의 다음 동료인 덴토와 만나는 에피소드에서 등장을 합니다. 이때도 개봉 없이 누나에게 대시하다가 삐딱구리에게 당하는 걸 본 덴트는 그런 웅이에게 누님 소믈리에라고 하기도 했습니다. 포켓몬스터 썬문에서는 관동지방 에피소드에서 이슬이와 함께 재등장하여 키아웨와 배틀을 하게 됩니다. 강철톤을 메가 진화시켜 키아웨의 포커북스를 상대로 승리하게 되죠. 이때 웅이가 상의를 탈의하면서 포즈를 취하는데 이는 포켓몬스터 레드 그린에서의 포즈라고 하네요. 썬문에서도 웅이의 하트 시그널이 나왔으나 아쉽게 이번에도 이어지지 못했죠. 포켓몬스터 W에서는 직접 등장하기보다는 실루엣이나 회상 등으로 등장하다가 포켓몬스터 레전드 아르세우스 발매 기념 특전 애니메이션 신이라 불리운 아르세우스에서 재등장하여 갤럭시단을 막아 사건을 해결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후 지우의 월드 챔피언십 결승전을 덴토와 함께 보고 있는 모습으로 재등장하였죠. 그리고 추후 방영될 포켓몬스터 W 최종장인 노려라 포켓몬 마스터의 예고편에서 이슬이와 함께 모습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꼬마돌은 지우의 회색시티 체육관전에서 첫 등장하였으며 포켓몬스터 에이지 시점에서는 동생인 지로에게 맡겼다가 썬문에서 다시 돌려받게 됩니다. 강철톤은 꼬마돌과 마찬가지로 지우의 회색시티 체육관에서 롱스톤으로 등장하였습니다. 아버지에게 선물로 받은 웅이의 첫 번째 포켓몬이라고 하네요. 이후 꼬마돌과 함께 동생인 지로에게 맡기게 되고 이후 지로가 강철톤으로 진화시키게 됩니다. 썬문에서는 다시 웅이가 돌려받은 것으로 추정되며 메가 진화를 보여준 포켓몬이죠. 크로벳은 웅이가 달맞이산에 들어가서 잡은 포켓몬으로 주로 정찰용으로 활약하였습니다. 로켓단과의 싸움에서 볼벳으로 진화하고 이후 최종 진화까지 달성하여 크로벳이 되었죠. 소코는 강집 할아버지와 규토리볼 에피소드에서 로켓단이 기계로 규토리를 빨아들일 때 마음에 두고 있던 피콘이 자폭하러 가는 것을 보고 구하기 위해 스피드볼을 던져서 잡은 포켓몬으로 이후 소콘으로 진화하여 성도지방과 호연지방에서 웅이의 주력 포켓몬으로 등장하였습니다. 늪장이는 야생 물장이들을 로켓단에게서 구하는 과정에 친해져서 웅이의 포켓몬이 되었는데요. 웅이와 비슷한 성격으로 차분하게 어린 포켓몬들을 잘 돌봐주는 포켓몬이었죠. 콘테스트도 참가해 활약했으나 보미의 이브이에게 점수차로 패배하였었죠. 로파파는 다른 연꽃몬들은 잘하는 물대포도 할 줄 모르고 그냥 고개를 숙여 물을 흘려보내는 것도 잘 못하는 맹한 포켓몬이었는데요. 그런 연꽃몬을 웅이가 옆에서 도와주어 잘 해내었고 웅이의 포켓몬이 되었죠. 로터스로 진화하면서 약간 작중 개그캐를 담당하였고 이후 물의 돌로 로파파로 진화하게 되었습니다. 웅이의 동생들이 마음에 들어해서 체육관에 놓고 왔었죠. 꼬지모는 꼬지지 시절에 만나게 되었는데 로켓단에 의해 철장에 갇혔을 때 웅이의 응원에 2판 4판 태클로 철장을 부수며 꼬지모로 진화하게 됩니다. 꼬지지 시절에는 아직 아기 포켓몬이다 보니 울보였었지만 꼬지모가 된 뒤 꽤 용감한 성격이 되었죠. 웅이가 포켓몬 매니저를 목표로 하면서 체육관 관장 시절에 바위 타입 전문에서 벗어나 다양한 타입의 포켓몬을 포획했는데 오랜만에 웅이의 바위 포켓몬이 된 친구죠. 비타꾸리는 로켓단에 들어갔다가 로사에게 못생겼다며 거부당한 뒤 웅이와 서로를 뚫어져라 쳐다보다가 웅이의 포켓몬이 된 친구입니다. 잡은 지 겨우 2화가 지난 시점에 웅이와의 친밀도가 엄청난 수치로 나왔었죠. 포켓몬스터 DP에서 웅이의 파트너 포켓몬이며 지우의 피카츄, 빛나의 팽돌이와 나란히 하는 포켓몬으로 갤럭시단의 세턴이 가지고 있는 도깨굴과 라이벌 기믹이 있었죠. 둘이 대면만 하며 어마어마하게 인상을 찌푸리며 첫 대결에서는 패배했지만 이기기 위해 달궈진 모래에 독지르기를 하는 등 수련을 하고 최종전에서 복수를 성공하게 됩니다. 무인편의 이슬, 에이지의 정인이가 담당하던 예쁜 누나만 보면 고삐 풀리는 웅이를 응징하는 역할을 담당하기도 했었죠. 정인이와는 달리 빛나의 조언을 듣고 웅이가 작업을 건 여자의 반응이 좋으면 태클을 걸지 않는 센스도 보여주었습니다. 포켓몬 흉내내기 대회에서도 활약을 했는데 왕구리로 변장하여 대회 내내 왕구리 흉내를 계속한 덕에 웅이가 우승할 수 있었죠. 해피너스는 웅이가 포켓몬 흉내내기 대회에서 우승하여 받은 알에서 태어난 포켓몬으로 흰복의 배에 있는 돌은 웅이가 직접 갈아 만든 동글동글 돌이라고 하네요. 아직 아기 포켓몬이다 보니 울보지만 힘이 장사여서 커다란 바위를 들어 올리거나 돌진하는 메꾸리를 막는 등 초인적인 힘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이후 웅이가 치료하던 피추가 약을 제대로 먹지 못하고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보며 안타까워하다가 럭키로 진화하게 되고 신이라 불리운 아르세우스에서 해피너스로 진화한 모습으로 재등장하였죠. 큐아링은 썬문에 재등장했을 때 웅이가 의사 견습생으로 간호순을 도와주었는데 이때 간호순에게 답례로 받은 포켓몬이죠. 오늘은 지우의 밥 셔틀 혹은 진정한 정실인 웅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슬이와 함께 지우의 첫 번째 여행 동료이자 마지막을 장식할 동료라는 생각에 아쉬움이 느껴지는 친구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웅이는 어떤 모습인가요? 댓글을 통해 알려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바이!